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은 유월 마지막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유월 한 달간 참 정신없이 매매했었는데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기분 좋은 유월로 마무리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칠월 증시의 흐름에 대해 조심스럽게 예측해보는 시간 갖고 칠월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일정, 이벤트에 대해 간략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관심 가져볼 이벤트 일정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코앞이죠. 칠월 이일 SK바이오팜 신규 상장. 자, 칠월의 시작의 큰 이슈는 뭐니뭐니 해도 SK바이오팜 신규 상장 이슈죠. 자, 뭐 공모 청약이 뭐 삼십 조가 넘었다더니 뭐 그런 부분은 이미 지나갔고 언론에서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궁금한 게 아니고, 구-, 정말 우리가 궁금한 것은 신규 상장 첫날 흐름은 어떠할까? 이게 가장 궁금하겠죠. 일단 단기간 주가는 급등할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우선 유통되는 물량이 매우 적어요. 여전히 에스케이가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지분 칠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지분 오 퍼센트를 제외하면 이십 퍼센트만 시장에 풀리는 건데, 근데 이 이십 퍼센트 물량 또한 대부분 기관, 거래가 잠길 것으로 봐야죠. 수요 예측에 참여했던 기관 가운데 팔십일 점 일오 퍼센트가 의무 보유 확약을 조건을 걸었기 때문인데, 이게 뭐냐면 기관이 공모주를 받을 때 많이 배정받는 조건으로 상장 이후에도 일정 기간 동안은 이 공모주를 보유하도록 하겠다 의무화한 거예요. 그럼 상장 당일 매입할 수 있는 SK바이오팜 지분은 개인 투자자에게 배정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사려는 사람은 산더미인데 유통되는 물량이 적다면 아마도 조심스럽게 급등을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 이후의 흐름은 사실 미리 언급드리긴 조금 애매하죠. 빠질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같은 흐름을 가져갈지 그 부분은 사실 까봐야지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우리가 살펴봐야 될 일정이 칠월 팔일 EU 수소 전략 발표를 한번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칠월 팔일 유럽연합이죠. 유럽연합은 수소 전략 발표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유월 십일, 올해 이번 달 초죠. 유월 십일 날 독일이 국가수소 전략을 발표하면서 수소를 자기들 나라의 주요 에너지원으로 인정을 하고 산업으로 본격 육성하겠다고 선언을 했죠. 그때 수소차 테마 들썩거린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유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이틀이죠. 유럽연합이 공격적으로 수소시장 확대를 계획을 내놓으면서 수소차 테마 급등을 연출했죠. 대부분의 종목들, 대부분의 수소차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자, 이번 칠월 팔일 발표될 유럽연합의 수소 전략안은 이전에 유월 십일 날 발표되었던 독일이 발표했던 전략을 한층 더 확장한 차원의 내용이 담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구체적인 방안이 나온다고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칠월 수소차 테마에 관심을 접을 수는 없겠죠. 우리나라도 당장 칠월 일일, 여기에는 언급드리지 않았지만 당장 내일이네요. 당장 칠월 일일부터 수소 모빌리티 쇼가 진행되기도 하고 수소 경제를 활성화를 위한 컨트롤타워인 수소경제위원회가 조기 출범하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 친환경 사업이라는 차원을 넘어서 이 수소 분야를 차세대 먹거리 산업으로 수소 경제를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번 칠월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좀 더 긴 호흡으로 보셔도 좋을 수소차 업황입니다. 자, 이미 뭐 매집하실 분들은 아련히 어련히 매집하고 기다리고 계시겠죠. 저희 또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 칠월 십삼일 미국 민주당 전당대회. 자, 칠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미국 민주당 전당대회를 하고 여기서 대선 후보가 확정될 예정인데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확정적이라고 봐야죠. 음, 그럼 국내 증시에 어떠한 여파로 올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대선 후보가 공식화된다는 것 자체가 이슈로 미국 증시도 한 번은 움직일 것이라 보고 있고, 미국 증시에 동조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증시는. 그런 부분도 있거니와, 자, 조 바이든의 관련주로 본다면, 국내 증시로만 본다면 역시나 신재생에너지, 풍력, 태양열 등의 관련주가 소폭일지라도 국내 증시에서 움직일 수 있다는 조금의 예상은 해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관심 갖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바로 다음 날 칠월 십사일 식약처에서 메디톡신 세계 제품 취소 유예 마감일이 칠월 십사일입니다. 자, 메디톡스의 메디톡신 세계 제품의 품목 허가를 원래는 유월 이십오일 날, 이번 달 유월 이십오일 날 취소할 예정이었는데 법원이 칠월 십사일까지는 제품 취소를 유예하겠다 하고 칠월 십사일을 마감일로 잡았죠. 자연스럽게 메디톡신이 판매되지 못한다면 같은 약품을 만들고 있는 업체들이 반사 이익을 기대할 수도 있겠는데, 대표적으로 휴젤이 있고 이외에도 대웅제약, 제테마, 휴온스 등이 있겠지만 사실 이미 이전에 이 이슈는 반영이 되었기도 해서 새로이 주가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찌라시성 문자 조금 많이 받아보시죠. 찌라시성 종목 추천으로 여기저기서 남발될 수는 있겠다. 그렇게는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음, 저는 사실 여기에 그렇게 집중하는 일정은 아닙니다만 일단 언급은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오일 방탄소년단이 일본에서 정규 앨범을 발매한다고 합니다. 예정이에요. 자, 방탄소년단이 드디어 정규 앨범을 일본에서 칠월 십오일 날 발매 예정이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선주문 물량을 확인하면 좋겠지만 아직 선주문 예약이 시작되진 않은 상태예요. 이게 선주문 물량이 어느 정도다 하면 이것도 이슈가 될 텐데 아직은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비티에스 테마 이전에도 제가 영상으로 따로 언급드리긴 했어요. 사실 이때 빅히트 상장 일정 및 관련주 총정리 라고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도 안내해 드렸는데, 음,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죠. 이쪽 테마가 일단 일정상 확인은, 확인은 하시고 단기 관점으로, 단기 관점으로 이 관련주들 살펴보셔도 나쁘진 않을 일정이다, 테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삼일 미국 민간 광대역 주, 무선 주파수 경매가 진행이 될 예정인데, 자, 이 부분 한번 볼게요. 자, 뭐 미리 알고 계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작업을 하셨겠죠? 자, 일단 미국의 민간 광대역 무선 주파수 경매가 미 현지 시간으로 칠월 이십삼일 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반 기업들에게 그동안 제한되어 있던 미국의 군사용 주파수인 삼 점 오 기가헤르츠를 파이브지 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풀어주는 사업인데, 버라이즌, 에이티앤티, 티모바일 등 들어보셨겠죠? 한 번쯤은 익숙하실 거예요. 이러한 미국의 대형 이동통신사들은 다 이 경매에 참여한다고 봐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미국 이동통신사들이 미중 무역 갈등에 휘말리는 것을 우려해서 중국 업체들을 배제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화웨이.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삼성전자, 노키아, 에릭슨이 반사 이익을 얻을 확률이 매우 높은 상황이고, 이에 따라서 파이브지 부품 장비주들도 이러한 반사 이익에 편승해서 시세를 줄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향 커넥션, 연결고리가 있는 관련주들이 조금 더 이 이슈에 움직임을 가져다 줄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뭐 이런 기대감도 있지만 뭐 이런 일정이 아니더라도 하반기에 파이브지 업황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그래도 이러한 일정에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은 미리들 조금씩은 포트에 담아두셨다면 좋은 흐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있는데 아직 일정이 나온 건 아니지만 이것까지도 살펴볼게요.
자, 칠월 초에 스티브 비건 미국 대표 대북 특별대표가 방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안 올 수도 있어요. 얘네가 참 우리나라를 약속을 아주, 우리나라와 약속을 아주 손바닥 뒤집듯 취소하는 경우가 많았던지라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온다면, 그래도 온다면 미국 대선 이전에 마지막으로 대북 접촉의 기회일 것으로도 보이고, 이와 관련해서 대북주들도 조금은 기대할 수 있겠지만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대북주, 방산주는 개인적으로 투자의 관점으로 선호를 하지는 않는지라 일단 온다면 대북 접촉에 대한 이슈도 있겠지만 방위비 압박도 하러 오는 거겠죠. 일단 이렇게 이 일정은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레벨 쓰리 칠월 중에 레벨 쓰리 자율주행차 출시 및 판매가 가능하다고 하다는 일정입니다. 자, 칠월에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자율주행 레벨 쓰리 단계인 차량의 출시와 판매를 허가한다고 하는데, 자율주행 레벨 쓰리는 알고 계셔야 돼요. 시스템이 전체 주행을 수행하는 단계인데 완전 자율은 아니에요. 특정 모드에서만 시스템이 주행을 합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가 스스로 차선을 변경하고 앞, 뭐 앞에 차를 추월하거나 아니면 뭐 장애물을 피하는 정도, 이 정도가 자율주행 레벨 쓰리입니다. 이러한 이슈가 칠월 중 부각이 된다면 조금은 침체였던 자율주행차들의 시세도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이슈로 부각될 수 있겠지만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현실적으로 자율주행차가 시판될 모델도 딱히 없고 사실 살 사람도 없어요. 누가 불안해서 사겠어요. 그리고 자율주행차 보험도 없어요. 자동차 보험이 없어요. 딱히. 만약에 판매해서 탄다면 보험 없이 타는 거예요, 지금은. 뭐 어쨌든 우리는 투자의 관점으로만 봐야죠. 해서 일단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은 가져가고 실제적인 자율주행 모멘텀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나중에 형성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일정은 나오겠지만 이게 이슈로 부각될지에 대해서는 사실 확신은 갖지 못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칠월 우리나라는 세계 최초로 자율주행 레벨 쓰리 판매 허가가 타이틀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칠월 주요 이벤트 일정들을 한번 추려봤는데 사실 더 많아요. 더 많습니다. 근데 큰 틀에서 주요 이슈다 싶은 일정들만 추린 거고 칠월부터는 실적 시즌이 도래하죠. 이에 따라서 종목들의 방향도 다시금 갈릴 것이고 여러분도 조금 더 시간 투자하시, 투자하시고 공부하시면서 좋은 칠월 결과를 만들어내시길 바라겠고, 사실 칠월 증시 전망 제가 뭐 엄청나게 칠월은 이렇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만 사실 모릅니다.
이전까지는 이것저것 갖다 붙이면서 전망을 예측해보려고 했는데 사실 이젠 정말 모르겠어요. 지금 칠월 대폭락장이다, 칠월 위기설이다, 뭐다 여기저기서 다 위험하대요. 티비든 신문이든 뭐 유튜브든. 근데 우린 기억하고 있잖아요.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코로나 이후에 뭐 L자형 증시 흐름이다. 뭔 개뿔 L자예요. V자도 이런 V자 반등이 없었어요. 아, 그리고 미국 증시는 뭐 고valuation 부담? 고평가? 자, 한번 보자고요. 따지고 보면 트럼프 집권 이후에 단 한 번도 미국 증시가 고평가가 아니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괜히 괜한 증시 전망에 그러한 설레발에 흔들리지 마시고 상황에 맞춰서 대응하는 게 도박과 다른 우리 주식 투자의 매력이지 않습니까? 주식은 철저히 대응의 영역입니다. 칠월 섣불리 예측해서 섣불리 매매 판단하지 마시고 철저히 시장의 흐름에 대응할 수 있는 준비만 하셔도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럼 오늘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저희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게시판을 통해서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시초가 단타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과만 본다면 네, 서연, 와이지플러스 수익 났고 경인양행은 손절했네요. 그리고 오늘은 유월 삼십일 마지막 장이었습니다. 저희 브이아이피 결과도 유월 결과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는 모두가 같은 시간, 같은 종목, 같은 결과를 홈페이지를 통해서 모두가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칠월 기분 좋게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